어떻습니까?
아이씨, 안 따라온다.
일단 챔질해야지.
안 따라온다. 안 따라온다. 안 따라온다.
봐, 물 맑아지면 온다니까.
어머!
난리다. 자, bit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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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히트. 더블 히트.
상살이다, 씨.
어쩜 상사리. 더블 히트. 좀 차는데 형님.
상살?
원래 한 5분 걸려. 걱정하지 마.
수심 몇 메다 나와?
예?
저 몇 메다 나와?
여기요.
아니, 요, 릴에.
내 기록 깨면 반칙이야.
62m인데. 아직 62m.
내 기록 깨면 반칙.
근데, 저렇게 먹는다.
잘 감아야 돼요.
아니야, 70이라 그랬는데 98까지 내려갔는데요.
형님 얼마? 형님 빨리 올라온다.
이거, 릴 고장났다. 수심 45m.
어머!
자, 어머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. 어유, 요도 박는다.
아, 이건 상살이다.
상사리, 상사리. 어떻습니까? 아이고, 팔이야 소리가 나야 됩니다.
진짜 팔 아파요.
팔 아파요.
응.
아유, 팔 아파요 소리 나오면 아직 팔이 아픈 거 아닙니다.
발 좀 아파보자, 진짜. 발 좀 아파보자.
좀 헥헥거려야 됩니다. 아, 말 시키지 마세요. 이리 돼야 됩니다.
내가 쏘,
형님은 연두색.
가만. 아이고,
자, 상사리 한 마리 올랐고, 요게 큽니다.
아이씨, 이거 튕겨놔야 돼.
요게.
나 없는 것 같은데?
있어, 있어.
있어, 있어, 달려있어, 달려.
있어요?
예?
있어요?
있어요.
없는데? 손에는?
걱정하지 말라고.
저 올라오네, 저 올라오네.
올라왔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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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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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됐어.